상대는 폭주하기 시작한 전설의 포켓몬이야. 야, 쟤 엄청 세. 나 안 할래. <laughs> 분하지만 해결할 수 있는 건 분명히 새우 너뿐이야. 아, 싫어. 알았지? 너클 스타디움이야. 너클 스타디움. 빨리 와야 돼. 너클 스타디움이야. 뭔지? 왜 이렇게 강조해서 말하지? 내가 길 못 찾을 것 같냐? 야, 내가 단델인 줄 알아? 네. <laughs> 네. 조용히 하세요. 나 길치 아니거든. 아, 코막혀. 고춧가루 태운 거 마시면 좋아요. 좋아 죽어요. 아, 저 어제 아버지께서 그 국 데워 드시고 가시면서 불을 안 끄고 가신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침에 무슨 막 이상한 매캐한 냄새가 나가지고 <laughs> 일어나 봤더니 눈앞이 안 보여. 하얘가지고. 와, 깜짝 놀랐다 진짜. <laughs> 아직도 집에서 탄내가 나. 이거 탄내 어떡할 거야. 아우. <laughs> 파파쇼림프 새우 훈연했던 거. 훈연새우 돼버렸어. 일단 소니아한테 가봅시다. 소니아가 저를 애타게 찾으니까. 눈앞이 하얘졌다. <laughs> 닉변각? 훈제새우각? 야야야. 왜? 벌써 온 거야? 잠깐 기다려봐. 에? 앞으로 조금만 더 하면 돼. 어라, 이상하네. 아, 뭐야? 구라핑이었어? 왈왈왈왈왈. <laughs> 멍파치가 자기가 해보겠다고? 찌릿찌릿찌리릿. 진짜였냐? <laughs> 멍파치가 소니아보다 잘하네. 응, 열렸네. 아니, 역시 내 멍파치야. 정말 잘했어. 이거 내가 볼 때 약간 그 사회 현상을 풍자하고 있는 거야. 약간 인맥발로 젊은 나이에 스펙이 개쩔게 된 소니아를 약간 개만도 못한이라고 비판하는 거지. 우흥! <laughs> 잘난 척하는 거 봐, 줘봐. 실소 콤비는 안에 있어. 정신 바짝 차리고 가자. 응, 알았다. 그거 로토무니? 소니아한테 말 걸어보고 싶었는데. 왜 너 안 따라와, 소니아? 왜 안 따라와? 웃어? 어? 왜 안 따라와? 같이 가는 거 아니야? 엥? 어떻게 들어간 거냐고? 실소 콤비가 약간 로즈의 뭐 머시기 그런 거 아닐까? 약간 로즈의 뭐... 어? 쟤는 또 뭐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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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문의 잠금을 해제한 것도 모자라 각지의 스타디움에 일어난 소동도 해결한 모양이군요. 역시 챔피언. 얘 실디 어디 갔냐, 실디? 거기 당신들 칭찬해드리세요. 어? 짝짝짝짝. 뭐지? 기분이 준내 나쁜데? 뭐야 저 녀석들은 어쩐지 기분 나쁘네. 어째서 포켓몬을 멋대로 다이맥스 시킨 거야? <laughs> 박수 한 명도 안 침. 그러게. 뭐야, 어디 치고 있는 거야, 뭐야? 모든 것은 거짓된 전설 자시안과 자마젠타의 본성을 폭로하기 위해서입니다. 엥? 자시안과 자마젠타는 가라르 지방을 구했다고!
이 어리석은 놈 같으니! 엥? 지금까지는 우리가 영웅의 혈족으로 칭송받아 왔었는데 네 녀석들이 무한다이노에게서 가라르를 구하고 거기 있는 여자가 책 같은 걸 낸 탓에! 어? 뭐 하는 사람들인데? 뭐지? 부끄러운 줄 알아라! 뭐야? 뭐 하는 사람들이지? 가라르의 귀족인가? 그렇게 안 보이는데? <laughs> 소니아 욕하지마 담칼빙이. <laughs> 진정한 영웅은 포켓몬이라고. 갑자기 역사가 뒤집어졌다. 그러면 우리는 뭐가 되지? 우리 선조들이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건가? 역시 당신들 가라르의 왕족이었군요. 그렇고 말고 지금까지는 물론이고 앞으로도 말이지. 에? 지금까지의 역사가 올바른 역사인 것이다. 갑자기 튀어나온 영웅 따위는 모두 우스운 농담일 뿐이야. 아니야, 내가 적은 내용은 모두 사실이야. 그렇겠지, 우리 소니아. 맞는 말만 해. 내 생각대로라면 자시안과 자마젠타는 아득히 먼 옛날부터 가라르 지방을 지켜왔어. 그렇다면 누가 옳은지 시험해보도록 할까? 엥? 진정한 영웅이라면 가라르 파티클을 강제로 주입당하더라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을 터. 가라르 파티클이 뭐지? 나 거다이맥스 하는 거야 이제? 과연 그렇군. 이번에 있었던 다이맥스 소동은 이를 위한 실험이었던 건가? 설마 자시안과 자마젠타도 날뛰게 만들 생각인 거야? 아, 자시안이랑 자마젠타한테 그걸 집어넣겠다고? 와, 걔네가 거다이맥스까지 하면 겁나 세겠는데? 야, 나는 빠질란다. <laughs> 이제 와서 깨달아봤자 이미 늦었다. 내 귀여운 아우가 위에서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두지 않아. Oh, no, no. 리프트를 타고 위로 가고 싶다면 먼저 우리를 쓰러뜨려 보시지. 여긴 너희가 맞는 거지? 나 이제 올라갈게. 그지? 빨리 위로 올라가야 돼. 새우는 우두머리를, 아. 잔챙이들은 우리에게 맡겨. 새우는 파란 녀석을 상대해. 아, 아니, 이 타이밍에는, 니들이 여기는 우리가 막 이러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나는 싸우지 못하지만 응원할게. 아, 고맙다 그래. 자, 아, 너무나 도움이 되었어. 진검승부를 위해 키운 포켓몬을 보여주마. 이번에는 또 진검승부용 포켓몬이네요. 아니, 소니아는 약간 그 참모 같은 애라서 응원하는 게 도와주는 거야. 릴리에랑은 다르다고, 어? 소니아가 문도 따주고, 어? 창파나이트 풀이 없어서 1배로 들어가네요. 냉동빔! 크크, 너의 파 얼려주마. 크크크, 너의 파는 냉해를 입을 것이다. 아, 잠깐만, 이거.
나 이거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야, 이거 뭔데 이렇게 세냐? 야, 이거 반동 데미지 있지? 죽어라! 창파나이트 쓰러져라! 없네? 야, 저거 왜 없어? 야, 잠깐만, 우리 회복을 안 하고 왔구나. 왜 안 하고 왔을까? 가자, 궤도! <laughs> 꽁하, 꽁바. 위력 150이라고? 저거 다음 턴에 못 움직이지 않나요? 저런 기술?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않나요? 아, 못 움직이는 거 맞구나. 미래가 없는 창파나이트. <laughs> 궤도가 아직도. <laughs> 갑주무사! 갑주무사는 물벌레지? 내가 150 위력 기술은 아니지만 120짜리 브레이브 버드를 써줘야겠다. 여러분, <laughs> 구박 그만하세요. 안 맞으면 꿀잼. 뭐라고? 간다! 용감한 새! 좋아! 아, 일단 들어가시고. 절각참. 아, 절각참. 강철 포켓몬? 근데 저 친구 원래 저 포켓몬 아니었나? 효과가 별로. 아, 도망쳐! 어? 데미지 왜 이래? 급소에 맞췄다. 이걸 급소에 맞추네? <laughs> 좋아, 때리고 튀었다. 그리고 이렴이가 나가서 키키 키키키키. 아, 같은 포켓몬이라고? 아, 내가 얘 상대로 조금 고전했었던 기억이 있어. 애들 회복을 못 시켜와가지고. <laughs> 우와, 쟤는 급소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뭔가 급소가 있을 수도 있지. 저 배 부분에 검은 띠 부분이 조금 뭔가 조금 몰랑몰랑해 보이는데? 이상한 힘으로 서로의 필드 효과를 교체한다. 어쭈, 어디서 이상한 것만 배워와가지고, 어? 어, 갑주무사, hi. 저기서 상대가 벽을 쳤을 때 뺏어오는 용도라고? 필드 효과에 벽도 들어가요? 그거 말하는 거잖아. 막 그 플렉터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기습. 아, 아야. 별로 안 아프고. 잘 가라. 개깡구. 아, 그런 것도 필드 취급이구나. 아, 발밑에 돌 깔리는 거? 그런 것까지 뺏어오다니. 안 배워. <laughs> 쌍검킬. 이리 와. 뒤졌다. 이리 와. 그렇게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느긋하게 즐기는 겁니다. 아, 우리 급해. 빨리 치워봐봐. 우리 댕댕이 어쨌어? <laughs> 크크크크. 캬. 악타입 궤도가 악으로 활약하는 걸 못 본 것 같다고요? 이런 애들이 나와야 활약할 수 있음. <laughs> 자, 우리 궤도 악의 파동을 못 배워서 속임수 써야 돼. 아유, 정말. 소도 실디 재수 더럽게 없네. 인정. 경험치로 갈아버렸습니다. 오, 나의 노블한 포켓몬들이. 노블? 내가 진 건가? 모두 물리쳤어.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어. 헤, 뒤에 있던 애들 다 도망갔네. 어? 야, 뭔가 잘못되고 있다. 방금 그 소리는... 아, 아우야, 늦지 않은 모양이구나. 올라가도록 할까? 비켜! 야, 가면서 어깨빵이나 좀 해라.
뭔가 더 달리 할 말은 없는 거임? 아니 근데 얘네 날 버리고 먼저 올라갔네? 보통 엘리베이터는 같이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냐? 그하하하하 해냈다! 해냈습니다 형님! 아니 다이맥스 했다. 녹슨 방패에 이끌려서 찾아온 이 녀석에게 가라르 파티클을 주입하는데 성공했다고요. 아, 이거 방패 뺏었어야 됐는데. 와, 이럴 수가. 저 자마젠타 괴로워하고 있어. 나 때문이야. 내가 녹슨 방패를 빼앗겨서. 네가 거기서 안일하게 지지만 않았어도 잡혀버린 거야. 자, 이제 너의 흉포한 본성을 드러내고 거짓된 왕이라는 것을 직접 증명하거라. 때렸어. <laughs> 에꽃이다. 히액. 아, 아우야. 우리가 아니고 마을로 내려가서 모조리 파괴해버리란 말이다. 어이, 큰일났네 저거. 필사적으로 자신을 억누르려 하고 있어. 하지만 제어하지 못하는 거야. 자마젠타. 지금까지 그랬듯이 얌전하게 만들어주고 싶지만 상대는 폭주하기 시작한 전설의 포켓몬이야. 야, 쟤 엄청 세. 나 안 할래. <laughs> 잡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분하지만 해결할 수 있는 건 분명히 새우 너뿐이야. 아, 싫어. 쟤 겁나 세단 말이야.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지킬게. 아, 주위에 누구? 쟤 소도? 실디? 쟤? 새우는 자마젠타를 진정시키는데 집중해줘. 아, 미치겠네. 새우 오고 있어. 아, 회복하라고 말해줘야지. 조졌다. 아이, 야, 쟤는 방패 포켓몬인데 호브가 해야 되는 부분 아니야? 어이없네. 말은 했다. 말을 했다고? 내가 못 봤어. <laughs> 못 봤어. 내가 볼 때까지 말해줬어야지. 야, 이려마 자지 마라. 지금 자는 게 아니다. 효과가 굉장함. 효과가 굉장함. 난 다이맥스 못해. 아, 나. 아, 쟤만 다이맥스해. 잠깐만, 저 친구 작은데? 다이맥스 안 했는데? 그 파티클 주입했다면서? 야, 그 데미지가 별론데? 화염볼을 쓸 걸 그랬나? 아야. 격투 단일이라고? 아, 치근거리기를 네가 왜 가지고 있어? 별 잡기술이 다 있구만. 억누르고 있다고 했잖아요. 아, 여기에서 내가 지면은 제 다이맥스 하는 거임? <laughs> 아, 그런 건가? 아야! 아야! 잠깐만, 격투면은 우리 페어리가 기절이네. <laughs> 까우가 믿을 게 너밖에 없다. 나의 아빠래 흑염룡이. <laughs> 철벽? 왜? 무섭냐? 야야, 무섭냐? 이렴이는 막 겁나 때리더니 브레이브버드는 무섭냐? 야, 방어 2랭크업인데 저거? 다음 턴에 가지 않겠지? 저 친구 까우기 때릴 기술이 뭐 없을걸요? 깨물어 부수기. 야, 너 이빨 나간다. 반감 안 되네? 강철이나 반감될 줄 알았는데. 아, 편안. 저 친구 다이맥스 버전이었으면 못 이겼어. 야, 근데 이거 내가 때려가지고 갑자기 막 자마젠타 분노 이러면서 다이맥스 하는 건 아니겠지? 괜찮겠지? 후, 후, 후. 자마젠타 괜찮아? 오케이, 좀 해봐봐. 왜? 호브 위험해. 오, 오, 야, 개멋있어. 막아준 거지? 이야, 멋있다. 야, 쟤네 흉터 되게 많다. 와우! 저션? 크르릉! <laughs> 싸운다, 싸운다. 아우, 아우, 아우야, 정신을 차려라. 저 친구가 형이네. 구해줘서 고마워, 자시안. 기껏 구해줬더니 옆으로 쫄래쫄래 가죠, 위험하게? <laughs> 어우, 답답해. 아우, 고구마 답답이. <laughs> 제가 아우야? 아, 그래? 아직 힘을 완전히 제어하지 못하고 있나봐. 새우, 나 너무 걱정돼. 그러니까 자마젠타를 쫓아가자. 니가 가라? 왜 나를. <laughs> 자시안 여자라고? 아, 진짜? 그건 자마젠타의 물건이야. 돌려줘야겠어. <laughs> 손기술 장난 아닌데, 호브. 그냥 지나가면서 쓱 하는데, 얘 때려, 때려. 그와우. 혼나, 혼나, 혼내, 혼내. 혼내버려, 혼내. 캬캬. 아, 뒤에 저 통수 조수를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부탁이야. 아우를 해치지 말아줘. 앉아, 자시안, 앉아. 앉아, 자시안. <laughs> 솔직히 맞고 싶지 않았어. 자시안은 새우를 똑바로 응시하고 있다. 네가 뭔데? 내가 챔피언이야. <laughs> 좋아. 챔피언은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좋아. <laughs> 저 타이어 자꾸 빛나는데? 뭐 왜? 뭐 나랑 싸우는 거 아니지? 왜 그래 왜? 역시 챔피언. 이 사태를 수습하다니. 그건 그렇고 저 포켓몬 너를 기다리고 있는 모양이야. 에? 뭐지? 태워주나? 울트라홀로 가는 건가 이제? 뭐야? 엥? 왜? 대단해. 정말 대단해, 새우. 자시안도 고맙다고 말하는 거 아닐까? 혹시 이거 자시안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인가요, 이거? 아, 그런 건가? 잡는 건가? 아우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고맙다. 엥? 갑자기? <laughs> 뭐야, 갑자기 고맙다고 한다고? 무서워. 이토록 무서운 존재를 마음대로 조종하려 했다니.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었던 것인가? 엥? 왜 갑자기 개과천선했어? 미쳤냐 너네? 일관성 있게 행동하지 못해? 이 자식!
우리의 패배입니다. 여러분에게 너무 많은 폐를 끼쳤습니다. 아, 사과하지 말라고! 야, 나, <laughs> 아이, 배틀에 이 자식! 이 자식! 아, 아니, 이것들 왜 꺾였어? 뭐야? 어처구니가 없네? 회복해줘, 나. 아, 님들 <laughs> 이거 회복 지금, 아니, 캠프 못하네? 회복해야 되죠? 자시안과 마주하자라고 떠있네? 몰라, 님들도? <laughs> 아, 뭔 마벌이야, 저런 애 잡는데. 포획률 엄청 높을걸?